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열왕기상 이 장 삼십육 절부터 사십육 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솔로몬이 시므이를 심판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입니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시므이를 불러서 이르되 너는 예루살렘에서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거기서 살고 어디든지 나가지 말라. 너는 분명히 알라. 네가 나가서 기드론 시내를 건너는 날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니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가리라. 시므이가 왕께 대답하되 이 말씀이 좋사오니 내 주 왕의 말씀대로 종이 그리하겠나이다 하고 이에 날이 오래도록 예루살렘에 머무니라. 솔로몬은 앞선 구절에서 스스로 왕이 되려 했던 아도니야와 그를 지지했던 대제사장 아비아달과 군대장관 요압을 죽였습니다. 이는 정치적으로 보면 새로운 정권을 세우는 과정에서 반대 세력을 숙청한 것처럼 보이지만 영적인 현실로는 진리를 믿고 쫓는 제사장 나라에서 끝까지 회개의 기회를 잡지 않고 비진리를 쫓던 자들을 심판하고 진정한 제사장 나라를 세워가는 과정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시므이 또한 같은 맥락에서 심판을 받게 됩니다. 솔로몬은 시므이가 과거 다윗 왕에게 지은 죄로 말미암아 바로 죽이지 않고 회개하고 돌이켜 제사장 나라의 진리를 쫓을 수 있도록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므이에게 어디든 나가지 말고 예루살렘에서 살며 기드론 시내를 건너지 말라고 명령했습니다. 시므이는 바후림에 사는 베냐민 지파의 사람으로 초대왕 사울을 배출한 자기 지파에 대해 상당히 우월한 의식을 가졌던 자였습니다. 그의 고향인 바후림은 예루살렘에서 감람산 너머에 있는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삼십칠 절에서 솔로몬이 예루살렘과 감람산의 경계인 기드론 시내를 건너지 말라고 말하는 것은 그의 고향 바후림으로 가지 말라는 말이었습니다. 이 역시 정치적으로 고향에 가지 못하게 해 시므이를 지지 세력과 단절시키고 징벌하는 것처럼 볼 수도 있지만 영적인 현실은 여전히 사울과 같은 세속적인 기준으로 살아가고 있는 고향에서 단절되어지고 성전이 세워질 진리의 기준이 있는 예루살렘에 거하며 시므이의 영이 새롭게 되도록 인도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만일 기드론 시내를 건너면 마지막까지 주는 회개와 구원의 기회를 저버려 심판받아 죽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였습니다. 삼십팔 절에서 시므이는 솔로몬의 경고를 좋다 여기며 예루살렘에 오래도록 머물렀습니다. 삼십구 절부터 사십일 절입니다. 삼 년 후에 시므이의 두 종이 가드왕 마아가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도망하여 간지라. 어떤 사람이 시므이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의 종이 가드에 있나이다. 시므이가 그 종을 찾으려고 일어나 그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가드로 가서 아기스에게 나아가 그의 종을 가드에서 데려왔더니 시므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가드에 갔다가 돌아온 일을 어떤 사람이 솔로몬에게 말한지라. 시므이가 예루살렘에서 산지 삼 년 후에 시므이의 두 종이 가드왕 마아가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도망하였습니다. 이 삼 년은 시므이가 말씀 앞에서 자신의 헛된 중심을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그 시간에 그가 진정으로 회개했다면 제사장 나라의 백성으로서 종들에게 진리의 빛을 비추는 자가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두 종이 비진리를 상징하는 블레셋의 가드로 도망하였다는 것은 그가 갈망하고 소망하는 것이 여전히 비진리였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므이는 종들을 찾으러 직접 가드로 갔었습니다. 왕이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죽이겠다고까지 말했었는데 이를 너무 쉽게 어기는 모습이 조금 어색해 보입니다. 그는 아마 자신이 하는 행동을 합리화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가드는 예루살렘의 기준으로 기드론 골짜기를 넘어가지 않아도 되는 그의 고향 바후림의 반대편에 있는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삼십칠 절에서 솔로몬이 말했던 기드론 골짜기를 건너지 말라는 말을 어긴 것이 아니라고 여겼을 것입니다. 하지만 삼십육 절에서 솔로몬은 분명히 예루살렘에서 어디든지 나가지 말라고 했었습니다. 이는 분명한 왕의 말을 어긴 것이었습니다. 비진리를 따르는 자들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중에 자신이 듣기 좋은 말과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것만 듣고 표면적으로 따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역사 속에서 내내 반복하다 나라가 망하기까지 했었던 죄였습니다. 시므이는 삼 년의 시간 동안 회개하지 않고 여전히 비진리를 갈망했기 때문에 자신을 구원하려는 진리의 말씀을 표면적으로만 받아들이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시므이가 예루살렘에서 가드에 갔다가 돌아왔다는 안타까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사십이 절부터 사십삼 절입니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시므이를 불러서 이르되 내가 너에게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게 하고 경고하여 이르기를 너는 분명히 알라. 네가 밖으로 나가서 어디든지 가는 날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도 내게 말하기를 내가 들은 말씀이 좋으니이다 하였거늘 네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두고 한 맹세와 내가 네게 이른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느냐. 솔로몬은 시므이에게 예루살렘 밖으로 나가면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자신이 했던 경고를 되새겨줬습니다. 이는 시므이가 회개하고 돌이켜 솔로몬이 진리를 비추고 있고 성전을 세워가고 있는 예루살렘에 거하며 진리 안에 있기를 갈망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중심으로 진리를 벗어나려 할 때 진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경고였습니다. 그런데 시므이는 표면적으로만 솔로몬의 말을 따르는 척했었고 결국 자신의 상황과 환경을 핑계대며 자신이 갈망하던 비진리를 쫓았습니다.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도 기회를 주었었고 자신도 기회를 줬었음에도 여전히 비진리를 쫓고 있는 시므이를 책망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것이 왕인 자신의 명령을 어긴 것만이 아니라 여호와를 두고 맹세했던 것을 어긴 것임을 명확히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앞에서 진리의 기준을 믿고 따르기로 한 맹세를 어긴 것은 큰 죄였습니다. 이는 이스라엘이 앞으로 반복할 죄의 모습이었습니다. 저자는 시므이의 모습을 통해 바벨론 포로의 시간 속에서 열왕기를 보고 있는 일 차 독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벼이 여기며 육신의 소욕을 쫓았던 모습을 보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십사 절부터 사십육 절입니다. 왕이 또 시므이에게 이르되 네가 네 마음으로 아는 모든 악, 곧 네 아버지에게 행한 바를 네가 스스로 아나니 여호와께서 네 악을 네 머리로 돌려보내시리라. 그러나 솔로몬 왕은 복을 받고 다윗의 왕위는 영원히 여호와 앞에서 견고히 서리라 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에게 명령하매 그가 나가서 시므이를 치니 그가 죽은지라. 이에 나라가 솔로몬의 손에 견고하여지니라. 솔로몬은 시므이가 자신의 아버지 다윗에게 행했던 죄에 대해서도 언급합니다. 그때 이미 죽임 당했어야 할 죄인이었지만 은혜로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졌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시므이의 인생 속에서 오랜 시간 동안 주어졌던 회개의 기회를 되뇌이게 하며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사울이 쫓았던 비진리 가운데 머물기를 바라던 중심이 심판받아야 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시므이에 대한 경고이기도 했고 새롭게 이루어갈 제사장 나라 이스라엘에서 완전히 끊어져야 하는 죄라는 것을 모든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저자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열왕기를 보고 있는 일 차 독자들에게 전하는 메시지이기도 했습니다. 결국 시므이는 자신의 죄로 인해 죽임을 당했습니다. 공의의 하나님은 끝까지 사랑만 해주시는 것이 아니라 이르신 말씀대로 결국은 심판하십니다. 이 사랑과 공의를 믿음으로 행하는 것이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수많은 이스라엘의 왕들이 이것을 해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제사장 나라의 왕으로서 말씀에 순종해 사랑과 공의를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것처럼 그 왕위가 영원히 견고히 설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이 죽고 그의 유언대로 이스라엘 안에 있는 비진리들을 철저하게 깨트리며 진정한 제사장 나라를 세워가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모든 죄인을 구원해야 하는 제사장 나라의 왕으로서 그들에게 많은 기회를 주었었습니다. 하지만 비진리를 쫓는 자들은 끝까지 회개하지 않았고 그런 자들은 반드시 심판받는다는 것을 보여주며 제사장 나라 이스라엘을 견고히 세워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모습 속에서 교훈받아 자신의 중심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신앙생활을 신실하게 잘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내하시며 주시는 회개의 기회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모든 죄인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뜻보다 높아져 있는 자신의 비진리를 회개하지 않는다면 누구든 언젠가는 심판받게 되어집니다. 이를 기억하며 하나님과 같은 것을 꿈꾸고 소망하며 이루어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심령에 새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